저도 의문점이에요. 오히려 물어보고 싶어 누군가에게. 신기가 많은 게 좋은가? 신이 큰 게 좋은가? 그래서 이 얘기를 합니다. 신이 똑똑하면요, 제자를 어떻게든 살려줘요. 근데 사람이 끼가 많아서 똑똑하면요, 신을 이겨먹게 돼 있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궁연암의 변도령입니다.
이 수많은 무속인 선생님들께서 그 신기를, 신병과 신기를 가지고 이제 또 무당이 되시잖아요.
네. 아, 그럼요. 네.
근데 이 신기라는 게 그러면 수행으로도 가능한 것일까요?
가능합니다.
어, 그래요?
아, 그럼요. 가능하죠, 감독님.
음,
저는 그냥 물 하나만 떠나도 신 내려줄 수 있어요.
어, 예, 예.
어, 아, 정말 제자라며. 이 얘기를 왜 하냐. 신가물, 뭐 신기, 조상가물, 이 맥락을 너무 무분별하게 막 컨텐츠에서 다뤄서 사람들이 맥락을 못 잡는데 아주 정확한 팩트를 얘기해 드릴게요. 자, 신기가 강한 사람이 있고요.
네.
신이 강한 사람이 있어요.
그 두 가지 차이가 뭘까요?
그죠? 이게 question이에요. 뭘까? 첫 번째, 무속인 제자들도요, 신기가 강한 케이스가 있어요.
음,
신기가 강한 친구는 뭐냐? 일반적인 사람들이 아는 이 촉이 강해요. 어, 쟤 저렇게 될 것 같아.
음,
이렇게 될 것 같아. 어, 쟤 저런 거 아니야? 이 신에 대한 촉이 빨라요.
음, 어, 음,
그래서 접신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 신기가 많은 친구들이 점집을 갔을 때, 야, 너는 원래 무당 아니면은 연예인 하거나 화려한 팔자, 화려한 직업에 종사를 해야 돼. 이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의 생각, 사실 이 신기가 많은 건 별로 좋지 않아요.
음,
그리고 이 신기가 많은 친구들은요, 무속인이 아닌 다른 거로 풀어먹을 수 있는 게 많아요.
어,
예전에 속된 얘기로 뭐 기생을 한다, 뭐 아예 속된 얘기로 술집에 일한다? 이거는 저급 신기. 이거는 무속인이 돼도 저급이 된다는 얘기고요. 이 끼가 연예인 끼다. 아, 한층 높지. 자, 근데 요즘 세상이 바뀌니까 어떻게 돼요? 끼가 많으면은 자, 유튜버가 될 수도 있고요. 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내 끼를 발산하는 어, 고급스러운 뭐 스튜어디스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끼로서 다 풀어먹을 수 있는 게 많거든요.
음,
자, 두 번째, 신이 큰 게 있어요.
예,
신이 크다라는 건 뭐냐면요, 옛부터 그 집안 자체에 신을 굉장히 높은 신을 많이 모셨고, 이런 친구들이 대부분 집안에 아주 큰 무속인이 있었다든, 아주 큰 스님이 있었다든, 굉장히 집안의 절줄이 강한다든, 옛부터 아주 양반집 부자 집안이라서 그 집안의 조상의 업, 복, 조상 자체가 내려온다든, 이런 걸 신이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음, 예, 음, 어,
그래서 특징적인 거, 이렇게 신이 큰 건요, 본인에게 큰 게 아니고요, 이 집안 자체에 신이 내려와요.
어,
그래서 사실은 이 신이 큰 친구들이요, 본인이 무속인을 하지 않으면 다른 가족한테 가거나 내 식구한테 가거나 내려가거나 이런 일이 발생을 해요.
아,
예를 들면 제 제자 설아신녀가 그런 케이스예요.
아주 무디고 정말 제가 그래요. 너는 신의 끼가 너무 없다. 어쩜 끼가 없냐. 완전 남성스럽거든요. 근데 이 신 자체가 너무 커요. 그래서 집안 대대로 이 너무 높으신 신령님들이 내려와서 이 친구가 아니면 이 친구 동생이 아프고 다치고 부모님이 문제가 터지고 이 신의적인 기운들이 많거든요.
네.
이거를 신의 풍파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요. 그래서 사실은 가장 좋은 거는 이 신의 끼와 신이 적절하게 섞여 있는 경우가 좋은데, 저도 의문점이에요. 오히려 물어보고 싶어 누군가에게. 신기가 많은 게 좋은가 신이 큰 게 좋은가. 그래서 이 얘기를 합니다. 신이 똑똑하면요, 제자를 어떻게든 살려줘요. 근데 사람이 끼가 많아서 똑똑하면요, 신을 이겨먹게 돼 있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같은 무속인 선생님들이든 누구든 제자들을 받을 때도 그렇고 이 신기가 많은 친구를 좋아하지 않아요. 왜? 본인이 신을 뛰어넘으려고 그러고 본인 재주로다가 사람들을 상대를 하거든요. 본인의 촉을 앞서거든요. 신이 정말 여발은 신에서 알려준 친구들은요, 신에서 시킨 대로 얘기하기 때문에 정말 이런 친구들이 점사를 잘 보고 정말 어떠한 사건을 해결을 잘 해줄 수가 있거든요.
음,
저희 집에도 왔다 가시는 분들 중에 정말 재벌가 회장님들, 사모님들 중에 이 신의 기, 이 신의 기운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 많거든요.
음,
그분들은 재벌들인데 무속인을 할 게 아니잖아.
그렇죠.
감독님, 저 마무리로 이 얘기하고 싶어요.
네,
무속인 선생님들이 요즘 그 얘기를 해요. 하루에 무속인이 세 명이 태어나고요, 다섯 명의 무속인이 그만둔대요. 그만큼 이 말도 안 되는 사건들이 너무 무분별하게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대한민국에.
맞아요, 진짜.
그래서 무당들이 자꾸 사기꾼 소리를 듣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진실되고 좋은 곳에 가서 점사 잘 보시고요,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